네이티브처럼 1호 공부. 안녕하세요. 보리엄마입니다. 오늘은 어린이 에피소드 6.3 실내놀이 직소퍼즐 편입니다. 오늘의 문장 읽겠습니다. みんなでジグソーパズルやろうか。動物にする？それとも名画にする？名画はまだちょっと無理じゃないかな。じゃあ、パパは緑と動物やって、私は名画やるから。これはうさぎの耳。こっち猫の尻尾あるよ。パパ、これわかんない。それはさ、多分亀の甲だよ。これで全部できた。ママは？ゴッホの星月夜だからね。あともう一息。みんなでジグソーパズルやろうか。다 같이 직소퍼즐 할까? みんなで 모두, 다 같이, 함께 이런 뜻이죠. 직소퍼즐 이거는 piece가 여러 개 나눠진 직소 퍼즐을 말합니다. やろうか 하다라는 동사의 구어체가 やる입니다. 이 やる를 뭐뭐 하자라는 청유형으로 바꾸면 やろう가 되고 여기에 か를 붙이면 할까? 라는 표현이 됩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3.4 아기 1살 반 검진에서 설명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動物にする?それとも名画にする? 동물로 할래? 아니면 명화로 할래? 動物, 동물이죠. 뭐뭐니する라고 하면 뭐뭐로 한다 선택을 하는 겁니다. それとも 그게 아니면名画, 명화, 유명한 회화를 말하는 거죠. にする 뭐뭐로 한다. 여기서는 물어보는 것이기 때문에 する라고 올려서 발음합니다. 名画はまだちょっと無理じゃないかな. 명화는 아직 좀 무리가 아니려나? 名画, 명화, 와 은는 마다, 아직, ちょっと, 조금, 좀, 무리, 무리라는 명사죠. 여기에 じゃないかな 이것은 ではないかな의 では가 좀 더 구어 표현인 じゃ로 바뀐 표현인데요. 명사 뒤에 じゃないかな 라고 붙으면서 뭐뭐가 아닐까? 뭐뭐가 아니려나? 이렇게 반문하는 표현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배우시겠습니다. じゃあ、パパは緑と動物やって。私は名画やるから。 그럼 아빠는 미도리랑 동물 해. 나는 명화 할 테니까. 자, 그럼 パパ, 이 남편이지만 아이 아빠이기 때문에 パパ라고 말한다고 했습니다. 와, 은는 미도리 아이 이름이죠. 뭐뭐와, 뭐뭐과, 누구누구랑, 動物, 동물, 여기서는 동물 그림으로 만들어진 퍼즐을 말하는 거죠. やって, 이것은 동사 やる의 태형입니다. 태형으로 끝나는 것은 뭐뭐 해, 뭐뭐 해줘 이런 요청이나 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私, 여성 1인칭, 와, 은는 名画, 명화, やるから, やる 하다, から가 뒤에 붙어서 문장이 끝나면 뭐뭐 할 테니까 이런 뉘앙스가 붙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2.3 아기 목욕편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동사 보시겠습니다. する라는 동사보다 좀 더 구어적이고 직접적으로 한다라는 뜻이 담겨있는 やる입니다. 위에서는 やる 사전형과 태형인 やって, 청유형인 やろう가 쓰였습니다. 하다라는 동사의 가장 표준적인 말이 する죠. 위에서는 する 사전형이 쓰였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ないかな, 뭐뭐 아니려나 라는 표현에 대해서 보시겠습니다. 이 표현은 추측이나 의심이나 상대방에게 확인하는 어투가 됩니다. 각각 활용 보시면은 동사의 경우는 ない형 어간에 ないかな가 붙습니다. 그래서 얘는 할 수 있다가 동사가 できる죠. 그 어간 でき에 ないかな가 붙었죠. できないかな, 할 수 없으려나? 그렇게 됩니다. 이 형용사는 어간에 くないかな가 붙습니다.
좋다는 い죠. 이게 활용이 될 때는 良い 이렇게 활용이 되죠. 그래서 よ에 くないかな가 붙었습니다. 그래서 안 좋으려나? 좋지 않으려나? 이런 표현입니다. 나 형용사의 경우는 어간에 ではないかな 또는 では를 구어에서는 じゃ로 줄여서 발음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じゃないかな가 붙습니다. 잘한다 라는 나 형용사는 上手だ입니다. 그 어간이 다를 뺀 上手죠. 그래서 여기에 ではないかな 또는 じゃないかな가 붙으면 잘하는 게 아니려나? 못하려나? 뭐 이런 뜻입니다. 명사는 명사에 바로 ではないかな 또는 では를 구어로 만든 じゃないかな가 붙습니다. 본문에서 무리라는 명사가 맞죠? 그래서 무리에 ではないかな 또는 じゃないかな가 붙었습니다. 무리가 아니려나? 이렇게 됩니다. 여기서 참고하실 점이 ないかな 대신에 ないかしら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은 곱상한 여성 말투인데요. 이것은 예를 들어서 할 수 있다라는 동사를 붙여서 できないかしら 라고 바꿔보면 할 수 없을는지 뭐 이런 식의 표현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これはうさぎの耳. 이건 토끼 귀. これ 이것, 와 은는 うさぎ 토끼, 耳가 귀죠. 일본어에서는 명사와 명사를 연결할 때는 의라는 조사 の가 들어가죠. 여기서 포유동물에 대해서는 6.1 실내놀이 끝말잇기 편에서 어휘를 정리한 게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こっち猫の尻尾あるよ. 이쪽에 고양이 꼬리가 있어. こっち 이쪽이라는 뜻이죠. 猫 고양이, 尻尾 꼬리. 명사와 명사를 이을 때 の가 들어갔습니다. ある 있다. よ는 상대방에게 말을 거는 어투죠. 동사 보시겠습니다. ある 있다라는 뜻이죠. 여기서 ある는 いる하고 다른 것이 いる는 사람이나 동물이 있다라는 뜻이고 ある는 사물이 있다라는 뜻입니다.
パパ、これわかんない. 아빠, 이거 모르겠어. パパ, 아빠, これ, 이것, わかんない. 알다가 わかる입니다. わかる의 부정형이 わからない입니다. 그런데 わからない에서 ら가 응으로 잘 바뀝니다. 조금 더 구어적인 표현이죠. それはさ、多分亀の甲だよ. 그건 말이지. 아마 거북이 등 껍데기일걸? それは 그건 인데요. 여기에 さ가 붙었습니다. 이것은 정조사의 한 가지인데요. 여기서는 さ를 붙여도 되고 ね를 붙여도 그렇게 의미 차이가 없습니다. よ를 붙이면 조금 거친 남성 말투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말로 굳이 구분하자면 그건 말이야 하고 그건 말이지 하고의 차이 같은 느낌입니다. 多分 아마, 亀 거북이죠. 甲 등껍데기를 말합니다. 명사와 명사를 잇는데 の가 쓰였습니다. だ 하면 명사 뒤에 だ는 뭐뭐이다 라는 뜻이죠. 여기에 よ가 붙어서 뭐뭐 한 거야 라고 말을 거는 어투인데요. 번역을 하면 껍데기일걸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운 느낌입니다. 동사 보시겠습니다. わかる, 알다 라는 뜻이죠. 부정형은 わからない.これで全部できた。ママは 이걸로 다 됐다. 엄마는 これ, 이거. で는 수단 같은 걸 나타내는 뭐뭐스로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걸로 全部, 모두, 다, 전부. できた, できる, 할 수 있다의 과거형이죠. できた. ママは 엄마는, 와는 웃는. ゴッホの星月夜だからね。あともう一息. 고흐의 별이 빛나는 밤이 되나서. 이제 조금만 더. 고호, 이거는 화가 고흐죠. 星月夜, 이거는 보시면 星는 별입니다. 원래 月夜, 이 탁음이 없는 상태에서 月夜라고 하면 달밤이거든요. 그런데 이 별이 빛나는 달밤, 이거를 이었을 때는 つ에 탁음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星月夜. 이거는 우리나라에서는 별이 빛나는 밤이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だからね.だから라는 표현은 뭐뭐이기 때문에, 뭐뭐라서 그런 뜻입니다. 네는 상대방에게 말을 거는 그런 어투죠. あともう一息.あと, 나머지, 남은 그런 뜻이고, 뭐, 더 그런 뜻이고, 一息는 한숨이라는 뜻입니다. 이게 하나의 굳은 표현입니다. 뭐가 들어갈 때도 있고 안 들어갈 때도 있고요. 그래서 あと一息,もう一息 또는 あともう一息 이렇게 흔히 표현을 하는데요. 조금만 더, 한 걸음만 더 뭐 그런 뜻입니다. 동물 퍼즐보다 고흐의 그림 퍼즐이 조금 더 어려워서 엄마가 혼자 하다가 조금만 더 시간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동사 보시겠습니다. できる, 할 수 있다. 과거형은 できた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에피소드 문장 따라 읽어보시겠습니다. みんなでジグソーパズルやろうか。動物にする？それとも名画にする？名画はまだちょっと無理じゃないかな。じゃあパパは緑と動物やって、私は名画やるから。これはうさぎの耳。こっち猫の尻尾あるよ。パパ、これわかんない。それはさ、多分亀の甲だよ。これで全部できた。ママは？ゴッホの星月夜だからね。あともう一息。잘하셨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I like to be educated, but I'm so frustrated.